대박이군 대대대 대박이야 대박! 코리아의 진행을 맡은 인간 비타민 우현정입니다. 가구 제조 판매업체 호미즈의 이초희 대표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포천에서 가구 제조와 판매를 하고 있는 가구 전문 업체 홈이즈 대표 이초희입니다.
지금 이렇게 어, 현장에도 지금 이렇게 테이블이 나와 있는데요. 요즘 가구의 핫한 트렌드 어떤 게 있을까요?
트렌드라면은 요즘 이제 스마트한 시대가 도래했어요.
네.
그래서 가구도 스마트한 가구가 고객님들께 인기가 좋고요.
네.
그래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이 현장에 lift up 테이블을, 저희 협력업체 lift up 테이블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 네.
가스 실린더가 이제 안에서 역할을 하는데요. 올릴 때는 스프링에 의해서 이제 탄성 있게 올라오고, 내릴 때는 가스 실린더에 이제 공기 압 차져 있는 것 때문에 서서히 내려가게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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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서서 이런 테이블 같은 경우에는 이 급하게 열고 닫다가 손을 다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네.
그런데 안전성을 굉장히 생각한 제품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네네. 생산 시스템이라는 거. 이제 대기업에서 쓰시는 대부분 리프트 시스템 같은 경우는 수입을 해요.
네. 네.
이 철제만을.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국내에서 생산을 한 제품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안심하고 더욱 소비자들이 구매하셔도 리프트 테이블에 차별화된 거는 앞에 설명드린 것과 같이 국내 생산 기술이에요.
네. 네. 네.
지금 너무 수입 제품들이 많이 들어오는 국내 시장에 정말 국내 그 저희 경기도 포천에 있는 저희 협력업체 공장에서 정말 노력을 다해서 개발하시고 만드시는 제품이기 때문에 정말 국내 생산이라는 게 저희만의 장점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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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스 실린더는 이제 내려갈 때 안전하게 내려갈 수 있도록 듀얼 시스템을 장착을 한 게 이 테이블의 장점입니다.
음. 아, 그리고 이 테이블이 처음에 사용할 때는 조금 빡빡할 수 있지만 자주 사용하면 할수록 더 부드럽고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대표님?
네네. 저희 그 협력업체 공장에서 처음 이제 출고할 때는 조금 강하게 조절을 해놔요, 리프트 시스템을.
네.
그런데 이제 소비자들 집에서 사용하게 되시면은 수일 이내에 사용하시기 편하실 정도로 부드러워지기 때문에 처음에 받았을 때 이거 빡빡하다, 불량 아닌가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불량 아니라는 점, 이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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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여러분들 자주자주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균형 있게 살살 내려주시고 올리실 때도 가운데 잡고 균형 있게 올려주셔야 돼요.
오. 또 올리실 때는? 아. 아.
네. 요즘 소비자분들께서 가구를 사실 때 이제 환경 등급, 가구 등급을 많이 보고 사용을, 그 구매를 하세요.
네.
근데 가구 환경 등급 같은 경우는 원자재 등급을 말하는 거거든요.
네. 네.
모르시는 분들이 혹시 계실까봐 제가 설명을 잠깐 드릴게요.
네.
그 환경 등급은 원자재, 원목, 원목 또는 가구의 원재료, 이 나무의 재료 등급을 이야기하는데요.
네.
저희 같은 경우는 어, 포름알데히드 일 점 오 피피엠 이하로 방출되는 이원 등급의 자재를 사용하고 있고요.
와. 박수, 박수.
네, 본드는 안 들어갈 수가 없어요.
네.
조립할 때나 이제 시트를 부착할 때 소량의 접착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아유, 맞습니다. 여러분들 튼튼하게 오래오래 사용하셨으면 좋겠고요.
온라인으로도 쉽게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네이버에 들어가셔서 홈이즈 리프트 테이블을 검색을 하시면 저희 제품을 구매하실 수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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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보증 기간 아니면 출장비 없이 에이에스 가능한가요, 대표님?
네, 이제 그 뭔가 문제가 발생했을 때는 저희 고객센터와 사진, 동영상을 주고 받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확인해서 기사님이 출장을 가셔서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면은 가능하지만 또 그게 어렵다 그러면 저희가 이제 회수를 해올 수 있어요.
네. 네.
그때는 이제 조금 비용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아우.
주방 수납장이에요. 그래서 주방에는 수납이 많이 필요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 주방 수납장, 저희 그 바나다 렌즈대라고 있어요. 그, 그 제품이 많이 잘 나가고 색상도 참 예쁘게 잘 나왔어요.
네.
직접 보고 구매하고 싶으시면 저희 매장으로 찾아오시면 네, 언제든지 보고 구매하실 수 있으십니다.
어. 그럼 포천 매장으로 가면 이제 직접 보고 구입을 할 수 있는 건가요?
네, 네.
네, 여러분 포천이 생각보다 멀지 않습니다.
네.
바람 쐬러 간다 생각하시고 다녀오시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홈이즈 업체와 함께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께서도 테이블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지금 당장 get get 하셔도 정말 후회 안 하실 것 같습니다. 만난 홈이즈 여러분들 꼭 꼭 꼭 기억해 주시고요. 저도 방송 끝나고 제가 필요한 물건이 있어요.
아, 네.
그래서 홈이즈를 통해서 또 get get하면 좋잖아요. 또 왜냐면 이게 국내에서 생산하는 거기 때문에 더 믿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여러분 마지막으로 구호 외칠 거예요. 제가 I say 홈이즈 하면 you say 대박 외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홈이즈!
대박!
홈이즈!
대박!